독학 일본어 중급 사. 오늘은 두 가지 동사를 다룰 거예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生き残る. 자, 이 표현도 중요하지만 이 残る 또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확장을 해서 오늘은 残す를 다룰 거예요. 자, 残す 그 뜻은 남기다. 残る의 경우에는 남다였죠. 무엇 무엇이 남다. 무엇 무엇을 남기다. 자동사, 타동사 요 구분 하셔야 돼요. 두 개 다 많이 쓰기 때문에. 자, 오늘 배울 거는 땡땡 残す. 이 앞에 들어올 동사는 書く예요. 그래서 かきのこす. 그 뜻은 뭔가를 써서 남기다. 뭐 방명록 그런 거 있죠. 뭔가 글귀 이런 거를 써서 남기다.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이 쓰다라는 동사가 필요가 없긴 하지만 일본어는 조금 디테일하게 넣을 수도 있다는 거. 써서 남기다. 혹은 쓰긴 썼는데 써야 할 것, 쓸 것을 남겨놓고 쓴 거예요. 근데 이 해석 잘 보세요. 한국말의 경우에는 아, 나 빼먹고 안 썼어. 부정을 쓰거든요. 근데 일본어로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 아니죠. 기억해 두세요. 이 복합동사가 어려운 게 한국말 해석을 너무 집착하다 보면 이상하게 가요. 그래서 일본어의 이미지를 그 통째로 기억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홈페이지 들어갔는데 다 광고만 있어요. コメント書き残す場所がない. 코멘트를 써서 남길 장소가 없어. 근데 한국말 보시면 이 쓰다 라는 동사가 없어야 돼요. 그게 더 자연스럽죠? 코멘트를 써서 남기다 보다는 그냥 코멘트를 남기다, 방명록을 남기다. 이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근데 일본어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書く를 넣어서 행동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일본어의 뉘앙스를 기억해 두세요. 한국말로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거는 쓸 공간이 없어서 아예 못 썼죠? 근데 쓰긴 썼어요. 뭔가를 써놓고 오긴 했는데 돌아선 다음에 떠올린 거예요. 書き残したことを思い出した. 아, 맞다. 나 깜빡했어. 書き残したことを思い出した. 남기고 쓴 것을 떠올렸어. 썼어야 했는데.
뒤늦게 떠올린 거죠. 근데 이건 너무 직역이니까 좀 의역을 하자면 빼먹고 쓴 것을 떠올렸어. 근데 우리나라 말은 좀 부정이 들어오는 게 좋으니까 빼먹고 안 쓴 것을 떠올렸어. 이렇게 하면 베스트겠죠. 이 일본어의 이미지를 계속 떠올려 보세요. 우리 충분히 알 수 있을 거예요. 書く도 알고 残す도 알기 때문에. 자, 이렇게 書き残す를 다뤘는데 오늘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복합동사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중급 사를 거의 다 할애를 해도 그래도 부족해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비슷한 것들은 묶어서 한 번에 소개할 거예요. 한 가지 동사 더 다룰 거예요. 바로 書き 땡땡땡. 똑같이 書く가 들어갔죠? 뒤에 들어올 거는 忘れる. 이것도 충분히 우리 유추할 수 있죠? 書き忘れる. 쓰는 것을 잊다. 그 쓰는 그 행위 자체를 잊다. 이런 식으로. 혹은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잊고 쓰지 않다. 아까도 마찬가지였지만 이게 부정이 없어요. 일본어로 보면 분명 부정이 없는데 한국어로 좀 잘 와닿게 만들려면 부정을 넣는 게 좋다 보니까 잊고 쓰지 않다. 이렇게 부정이 있는 것처럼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 설명을 듣고 보니까 어, 이거 방금 전에 배웠던 거 아닌가요? 맞아요. 겹쳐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갖고 온 거죠. 書き残したことを思い出した. 빼먹고 안 쓴 것을 떠올렸어. 이것과 이거는 같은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書き忘れたことを思い出した. 같은 상황이죠. 잊고 안 쓴 것을 떠올렸어. 자, 비교해 볼게요. 같은 상황이에요. 그쵸? 같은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말 해석도 같아도 돼요. 왜냐면 같은 상황이니까. 근데 굳이 구분을 하자면 이 書き忘れる는 이 忘れる에 왔기 때문에 잊어버린 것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書き残す는 残す에 포커스가 있다 보니까 좀 남겨놓는 거기에 포커스가 있다. 굳이 디테일하게 보자면 그래요. 둘 다 알아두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 정말 비극이죠. 합격자 발표가 나서 와봤더니 아예 이름이 없어요. 왜냐면 名前を書き忘れるミスをしてしまいました. 이름을 쓰는 것을 잊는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름이 없어요. 이름 자체를 깜빡하고 안 썼기 때문에 書き忘れる,忘れる에 포커스가 있다는 거. 한국말로 봤을 때는 이 書く 부분이 불필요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일본어는 워낙에 언어가 좀 디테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워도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 자, 문제 만들어 볼게요.
수험에서, 즉 그 입학시험 말하는 거죠. 수험에서 이름을 쓰는 것을 잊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어. 이런 상황. 수험에서 じゅけんで 이름을 잊는, 이름 쓰는 것을 잊는. 자, 잊다에 포커스를 맞춰볼게요. 名前を書き忘れる 사람이 있어. 人がいる. 없을 것 같지만 있어. 이런 상황. じゅけんで名前を書き忘れる人がいる. 이런 식으로. 자, 테스트에서 이름을 쓰는 것을 잊으면 그러면 영 점이 된다. 빵점이 된다. 이런 거죠. 잊으면 가정법 넣어볼게요. 테스트에서 이름을 잊으면 여기까지. テストで名前を書き忘れると 가정법 또 書き忘れると 영 점이 된다. れいてんになる. 영 점은 れいてん. 그 영, 물론 제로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영은 그 한자어 발음으로 레. 이 장음이에요. 레이 이러시면 안 되고 テストで名前を書き忘れるとれいてんになる. 이런 식으로. 자, 자신의 생각을 써서 남겨야만 할까요? 맨 뒤는 정중하게 해볼게요. 자, 나의 생각, 나의 의견을 뭐 에스엔에스든 어디든 좀 남겨야만 하는 걸까? 그러한 질문이죠. 자신의 생각을 自分の考えを 써서 남겨야만 할까요? 물론 한국말로 했을 때는 이 써서가 필요가 없죠. 하지만 어딘가에 써서 남기다. 이런 뉘앙스를 살려서 만들어 볼게요. 맨 뒤 정중한 것도 기억해 두시고 끝까지 남겨야만 할까요? 書き残すべきでしょうか 까지. 그냥 ですか 할 수도 있겠지만 でしょうか 훨씬 정중하죠. 自分の考えを書き残すべきでしょうか 이런 식으로. 자, 써서 남길 것까지도 없어. 자, 것까지도 없어. 뭐뭐 할 것까지도 없어. 예전에 다룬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잊었을 것 같아서 넣어봤어요. 되게 짧아요. 굉장히 심플한데 아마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서 굳이 네 의견을 그 써가지고 남길 것까지도 없어. 그럴 필요도 없어. 이런 맥락. 자, 한 번에 갈게요. 남길 것까지도 없어. 書き残すまでもない. 여러분, までもない.
까지도 없어. 즉, 할 것까지도 없어. 그럴 필요도 없어. 불필요하다. 되게 유용한 표현이에요. 알아두세요. 書き残すまでもない. 이런 식으로. 자, 이와 같은 코멘트를 써서 남기는 인간을 고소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맨 뒤 정중. 자, 이와 같은 코멘트를, 자, 이와 같은, 이건 알아야 되겠죠? このようなコメント. 그쵸? このような. 이러한 코멘트를 남기는 인간을, 써서 남기는 인간을, 이거죠? 어떻게? 書き残す人間を 고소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자, 고소하다는 어, 예전 예문에 넣었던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예요. 발음이 귀엽고 여러 가지로 또 활용이 돼요. 정말로 법적으로 고소하는 것도 가능하고 뭔가를 강력하게 호소한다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어쨌든 발음이 귀여워요. 자, 고소하는 것은 모르시면 가져가세요. 訴えることは訴える 뭔가 법적으로 정말 고소하는 거 아니면 호소하는 거 또 가능하고, 근데 여기 작은 쯔가 있기 때문에 訴える 이러시면 안 되고 訴える 쉬셔야 돼요. 訴える 작은 쯔 발음 가능할까요? 정중하게 可能でしょうか可能ですか 또 가능하지만 でしょうか 막 어려운 비즈니스 용어까지 안 가더라도 요 정도만 해도 되게 예의가 발라요. 요거는 알아둬야 되겠죠? このようなコメントを書き残す人間を訴えることは可能でしょうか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書き忘れる 그리고 書き残す 두 개의 동사를 다뤘어요. 물론 교집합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忘れる의 포커스가 있고 여기에는 残す의 포인트가 있어요. 일본어의 이미지, 그 이미지를 잘 기억해 두세요. 복합동사는 아무래도 한국말 해석하는 게 어렵고 좀 애매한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이 예문을 많이 보면서 일본어째로, 일본어 그 자체로 이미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문을 많이 갖고 오는 거죠. 예문으로 공부하시라고. 그래서 여러 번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거 복습, 백기. 당연히 백기는 아셔야 되고 마데모나이는 기억이 안 나시면 옛날 영상을 보고 오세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